Welcome to YouTube Auto Tech Engineering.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Auto Tech Engineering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기아가 새롭게 제시하는 전기 SUV 바로 기아 EV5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 영상은 단순한 스펙 나열이 아니라 EV5가 어떤 철학으로 만들어졌고 실제 일상과 기술, 그리고 미래 모빌리티 속에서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를 차분하게 풀어가는 이야기입니다. 화면을 보시면서 마치 직접 차량을 마주한 것처럼 느끼실 수 있도록 하나하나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기아 EV5는 단순히 새로운 전기차 한 대가 아니라 기아의 전동화 전략과 디자인 아이덴티티, 그리고 사용자 중심 기술이 집약된 결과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처음 EV5를 바라보면 가장 먼저 느껴지는 것은 강인하면서도 세련된 SUV 특유의 존재감입니다. 기아 특유의 tiger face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전면 디자인은 전기차 특유의 미래적인 인상과 SUV 단단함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날렵하게 이어지는 주간주행등과 디지털 감각의 조명 요소들은 밤과 낮을 가리지 않고 EV5만의 아이덴티티를 분명하게 드러냅니다. 차체 비율은 전통적인 SUV의 안정감을 유지하면서도 전기차 플랫폼이 주는 자유로움을 적극 활용하고 있습니다. 짧은 overhang과 넉넉한 휠베이스는 실내 공간을 극대화하는 데 큰 역할을 하며 측면에서 바라봤을 때의 라인은 불필요한 장식을 줄이고 깔끔하면서도 힘있는 인상을 줍니다. 이러한 디자인은 단순히 보기 좋기만 한 것이 아니라 공기역학과 효율성까지 고려한 결과라는 점에서 더욱 의미가 있습니다. EV5의 실내에 들어오면 기아가 말하는 사람 중심의 전기차가 무엇인지 자연스럽게 느껴집니다. 대시보드는 수평형 구조를 중심으로 구성되어 시야가 탁 트인 느낌을 주며 대형 디지털 디스플레이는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기능을 하나의 흐름으로 연결해 직관적인 사용성을 제공합니다. 운전자는 복잡한 메뉴를 찾아 헤매지 않아도 되고 필요한 정보는 한눈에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트에 앉는 순간 느껴지는 착좌감 또한 EV5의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전기차 특유의 평평한 바닥 구조 덕분에 실내 공간 활용도가 높아졌고 앞좌석과 뒷좌석 모두 여유로운 legroom과 헤드룸을 제공합니다. 특히 장거리 주행이나 가족 단위 이동을 고려했을 때 이러한 공간감은 단순한 편안함을 넘어 삶의 질을 높여주는 요소로 작용합니다. EV5의 인테리어 소재 선택 역시 주목할 만합니다. 친환경 소재와 재활용 자원을 적극 활용해 지속 가능성을 강조하면서도 촉감과 시각적인 고급스러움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이는 전기차가 단순히 친환경이라는 이유만으로 선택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더 나은 경험을 제공해야 한다는 기아의 철학을 잘 보여줍니다. 기술적인 측면에서 EV5는 최신 전동화 플랫폼을 기반으로 안정적인 주행 성능과 효율성을 동시에 추구합니다. 전기 모터 특유의 즉각적인 반응성은 도심 주행에서 특히 큰 장점으로 다가옵니다. 가속 페달을 밟는 순간 부드럽고 조용하게 차량이 반응하며 엔진 소음 대신 정숙함이 실내를 채웁니다.
이 정숙함은 단순히 조용하다는 느낌을 넘어서 운전자와 탑승자 모두에게 편안한 이동 경험을 제공합니다. 서스펜션 세팅 역시 일상주행에 초점을 맞춰 조율되었습니다. 노면의 잔진동을 효과적으로 걸러주면서도 코너링 시에는 차체를 안정적으로 지지해줍니다. 이는 EV5가 단순히 도심형 전기 SUV에 머무르지 않고 다양한 주행 환경에서도 신뢰할 수 있는 동반자가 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주행 보조 시스템과 안전 기술은 EV5의 또 다른 핵심 요소입니다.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은 운전자의 부담을 줄여주고 사고를 미연에 방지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차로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과 같은 기능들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로 자리 잡았으며 EV5는 이러한 기능들을 한층 더 정교하게 다듬어 제공합니다. EV5를 통해 기아가 보여주고자 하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전기차는 더 이상 미래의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 우리의 삶 속에서 자연스럽게 녹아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충전의 편의성, 주행거리, 유지 비용 등 현실적인 요소들까지 종합적으로 고려한 EV5는 전기차에 대한 진입장벽을 낮추고 더 많은 사람들이 전동화의 장점을 경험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또한 EV5는 단순히 개인 이동수단을 넘어 하나의 생활 공간으로서의 역할도 강조합니다. 차량 내에서 휴식을 취하거나 간단한 업무를 보거나 음악과 함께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는 모든 순간이 보다 쾌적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는 자동차가 단순히 이동만을 위한 도구가 아니라 삶의 일부로 자리 잡고 있다는 현대적인 관점을 반영합니다. 기아 EV5는 디자인, 기술, 실용성, 그리고 철학까지 균형 있게 담아낸 전기 SUV라고 할 수 있습니다. 화려함으로만 승부하는 차량이 아니라 실제로 매일 타고 다닐 때 만족감을 주는 차, 시간이 지날수록 그 가치를 느낄 수 있는 차를 지향합니다. 전기차에 관심은 있지만 아직 망설이고 계신 분들, 혹은 새로운 라이프스타일에 어울리는 SUV를 찾고 계신 분들께 EV5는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을 통해 EV5가 가진 매력과 가능성을 조금이나마 느끼셨다면 여러분의 일상 속에서 이 차량이 어떤 모습으로 함께할지 상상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전기차 시장은 더욱 빠르게 변화할 것이고 그 중심에서 기아 EV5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Auto tech engineering 채널과 함께한 이 시간이 여러분께 의미 있는 정보와 새로운 시각을 전해드렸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흥미롭고 깊이 있는 자동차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